국민의힘 아니나 다를까 김현지 비서관 이야기를 인권위 우리 국정감사에도 꺼냈습니다. 오히려 휴대폰 바꿨다고 없는 사실까지 마치 있는 것처럼 뭐 증거인멸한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시는데 김현지 비서관한테 인권위 진정당하겠습니다. 없는 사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끝난 사건들 가지고 그리고 경찰에서 수사가 완료돼서 종료된 사건 여러 건 가지고 와가지고 김현지 부속실장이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사실이면 윤석열 정부 검찰에서 뭐 했습니까? 뭐 성남의제 20일 이야기하고 뭐 증거인멸한다고 하면서 경남도청에 있었던 얘기하는데 경남도청에 압수수색 한두 번 들어갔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당선되자마자 감사원에서 성남의제 20일 가지고 한두 차례 틀은 겁니까? 그러고 다 무혐의 나온 걸 가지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재탕 삼탕에 불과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발 알아보고 음모론 퍼뜨리시길 바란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아침부터 여러 가지 꺼내는데 전부 음모론에 불과하다는 말씀 드리고 국회가 음모론을 제작하는 제작소는 아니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3년 내내 이재명 구속 외치다가 정작 구속된 건 윤석열입니다. 심지어 김건희는 탄핵벨 받았다고 오전에 인정까지 했습니다. 그 반성 안 합니까? 왜 딴 건 가지고 와가지고 계속 다른 사람을 범죄자 취급하는 겁니까? 제일 나쁜 버릇이 자기들이 검사들 믿고 자기들이 고발하고 자기들이 범죄자 취급하는 겁니다. 제일 황당한 것, 좀 전에 전지수 의원님 말씀 주셨는데 범죄 역사에 지속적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불러야 된다? 범죄 사실 나온 것도 없는데 이재명 대통령 범죄자로 규정하고 이재명과 같이 있었으니까 부르자, 기소됐으니까 범죄자고 같이 오래 있었으니까 공범이다? 이게 말이 되는 논리입니까? 같은 논리라면 범죄 사실 드러나서 탄핵사라는 사람은 윤석열인데 같이 있었던 추경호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같이 있었던 국민의힘 인사 전부 다 범죄자 확정 아닙니까? 어떻게 같이 있던 사람들이라고 다 범죄자로 규정을 합니까? 같은 논리로 이야기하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검 조사받는 사람들도 우리가 모두 범죄자로 규정을 해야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제발 하지 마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그게 바로 내로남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인권위원회가 극우들의 놀이터로 전락했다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그 머리카락 만진 거랑 삐 만진 거랑 다릅니까? 머리카락 만진 거랑 삐 만진 거랑 달라요?
예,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자, 신체 접촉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우리 위원장님 인사청문회 때 그리고 작년 국감 올해 국감 제가 위원장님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법꾸라지라는 표현을 몇 번 썼는데 올해 이번에는 안 쓰려고 했습니다만 머리에 달려 있었던 핀 만진 거 가지고 나는 신체 접촉이 없었다라고 피해가려고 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불쾌합니다.
예. 그 핀이 작은 핀이 아닙니다. 굉장히 큰 핀입니다. 거의 핸드폰 정도 되는 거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것이 그냥 제가 만진 게 아닙니다.
예.
덜렁덜렁거리면서 떨어지려고 했기 때문에 먼저 1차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잘 챙기라고 했는데도 듣지 못했고, 그런 과정에서 제 앞쪽으로 와서 제가 그거를 말을 못 들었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위원장님, 우리가 이 법을 마음대로 해석해서 방어권을 말씀하시고 충분히 동의하는데 머리카락 만지지 않았고 핀을 만졌기 때문에 나는 신체 접촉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빠져나가려고 한다.
예. 아니, 예, 예. 아, 그건 아닙니다.
그게 아니다.
머리를 만지는 거랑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지금 진정 넣었죠.
예.
직원들이 왜 그럽니까?
아, 방금 말씀드렸지만 일부 직원들은 제가 취임하기 전서부터 반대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좀 전에 거짓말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직원들이 다 거짓말한 겁니까?
아까 그거는 정말 명백하게 거짓말입니다.
그거 말고 그러면 MBC, 경향, 한겨레 보지 마라 라고 이야기한 적 있으십니까?
아, 그거는 대전에서 그 사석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있으시죠? 그러니까 사석에서 있으시죠?
예, 그거는 그 당시에 왜곡된 보도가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거는 그 자유를 제한하고 선택권을 제한하는 것 아닙니까? 그건 인권의 진정에 문제 없습니까?
아니, 그 당시에 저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뭐 그 인권을 침해하는 사람, 그 간통죄 예를 들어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인권을 침해, 간통죄 폐지를 반대한 인권 침해한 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런 왜곡된 보도에 대해서 야, 이런 거는 왜곡된 거다. 사실과 다르다. 제가 직원들한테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언중이 제소하거나 다른 방식을 썼어야지 왜 직원들한테 MBC, 경향, 한겨레는 보지 마라라고 이야기합니까?
아, 그건 사석에서 그런,
아니 사석에서 인권 침해하면 됩니까?
그게 인권 침해입니까?
인권 침해를 볼 수 없습니까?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위원장님께서 위원장이시지 않습니까?
아니, 만약에 그거를 우리 직원들이 그렇다고 하면 내가 그건 그래서 그런 논란이 있어서 그다음부터는 그런 얘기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를 박탈하고 선택권을 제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쭤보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생각하시기에는 그렇게 자유권을 제한한 것이 인권 침해가 아니다라고 판단하시는 거죠?
아, 그거는 그 사람들이 벌써 이런 거를 언론에 제보했다는 것 자체가 자유권을 침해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김용환 상임위원이 앞으로 윤석열, 김건희, 김용현 만나러 가겠다는 거 가만히 두실 겁니까?
예. 아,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하는데 본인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정치적인 논란은 일이 없도록 하겠다. 그런 취지의 얘기를 저한테 제가 해외 출장 간 사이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그런 취지에 저한테 얘기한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오전에 못 드렸는데요. 해병대원 순직 사건에 대해서 인권위 진정 들어간 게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처리되고 있지는 않았죠. 지금 해병대원 순직 사건이 일어난 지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 왜 처리 안 하는지 저는 확실히 확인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병대 순직 사건과 관련된 일련의 자료들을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800에 7070이 누군지도 안 밝혀져 있고 그분들이랑 통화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이 밖에서 음모론 퍼뜨리고 저는 이렇게 자유롭게 활보하는 것, 인권위에서 정확한 제동을 걸어줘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 부분이 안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해병대 순직 사건에 대한 처리 내용과 관련 자료 일체를 자료 요구 드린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인권위에서 저 자료 있으면 모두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제가 아까 잘 못 들었나 해서 다시 한번 질의를 하겠습니다.
예, 예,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머리카락은 만지면 안 되고 머리핀은 만져도 된다고 지금 말씀하신 건가요?
아, 그런 취지는 아니고 제 얘기를 잘 들으면은요.
네.
1차 제가 큰 머리, 그러니까 집게핀이요.
아니요. 뭐 길게 설명하지 마. 제가 잘 못 들은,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떨어지려고 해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 머리핀을 집게핀을 잘 챙기라. 굉장히 큰 겁니다. 그런데도 본인이 못 들었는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했는지 전혀 반응이 없었습니다.
아니, 그 얘기는 들었고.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들어오니까 제 앞으로 그 사람이 왔어요. 그래서 그때 머리핀 잘 챙기라고 하면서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계시는데 그 얘기 잘 안다고요. 그러니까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그게 제가 궁금한 게 그렇지 않다고만 답변하시면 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게 전부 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것만 답변하시면 되잖아요.
그게 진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 잘 알겠습니다.